경북 안동시 보건소는 지난 십사 일 건강지원센터에서 지역 임산부를 대상으로 산전, 산후 우울증 예방교육과 신생아 건강관리 프로그램을 운영했습니다. 최근 보건복지부의 실태조사 결과에 의하면 임산부의 십사에서 이십삼 퍼센트가 임신 우울증을 겪고 있으며 산후 우울감을 경험하는 산모가 오십 퍼센트에 달하는 것으로 나타나 임산부 우울증 관리의 중요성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이에 안동시 보건소는 이날 프로그램에서 임신으로 인한 스트레스 관리법과 우울증 예방교육, 우울증 척도 검사를 통해 임산부들이 자신의 감정을 되돌아볼 수 있도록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앞으로도 보건소를 방문하는 임산부들에게 우울증 척도 검사를 시행해 판정 결과 위험군 산모들에게 적절한 상담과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안동시 정신건강복지지원센터와 연계해 관리할 방침이라고 덧붙였습니다.